안녕하세요. 돈 버는 방송 급매물 임장TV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소액 투자로 수익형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께 너무 좋은 물건이 접수되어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천안시 남북을 관통하는 천안 쌍용동 이마트 사거리 대도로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이마트는 전국에서도 손가락 안에 드는 매출을 올리는 대기업의 알짜 매출 지점인데요. 그만큼 여기 쌍용동 주변은 주거와 상업의 밀집 지역입니다. 여기 쌍용대로는 천안의 주 도로 중에 하나로 북쪽으로는 삼성대로와 연결되어 있으며 삼성 SDI를 직통으로 연결해주고 남쪽으로는 아산대로 및 불당대로와 연결되어 천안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도로변입니다. 보시다시피 주변에는 전철 1호선 쌍용역이 있고요. 쌍용동 이마트, 대형 식당, 은행, 도시형 오피스텔, 맛집, 브랜드 커피숍, 대도로변에 이렇게 다 즐비하게 들어와 있고요. 이면으로는 호텔이나 나이트클럽, 노래방, 당구장, 대형 커피숍, 쌍용동의 먹자 골목 등 엄청난 상권이 주변으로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유동 인구도 많고 지가도 높은 천안분이면 다 아시는 랜드마크인데요. 지금 여기 천안 지역에서 쌍용동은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으로 불당동과 연결되어 교육 및 생활권이 매우 좋은 곳입니다. 천안은 이제 완전 수도권이죠. KTX 천안 아산역에서 서울역까지 30분 내에 진입이니까요. 전철 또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만간 정말 추진 중인 GTX 천안역이 개통이 된다면은 천안의 지가는 더욱 상승할 만한 그런 곳입니다. 이 때문에 천안 아산 급매물들을 정말 많이들 찾으시고 저렴한 수익형 소액 급매물을 많이들 찾아달라고 부탁들을 좀 하셨는데요. 오늘 매물은 1억도 안 되는 금액으로 인수가 가능하며 위치도 천안산의 지적상의 중심부에 속해 있고 고층 건물들이 엄청나게 들어서 있는 그런 곳입니다. 천안 쌍용동, 불당동 상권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으로 먹자골목, 지하철 1호선 및 KTX 역세권, 대형 식당이나 프랜차이즈, 병원 등 없는 것 빼놓고 다 들어가 있는 어마어마한 상권이 있는 동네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지하철 1호선인 쌍용역까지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할 정도에 위치한 역세권 급매물인데요. 오늘 매물은 대지 면적도 61평이나 되며 단층 건물이 36평이나 되는 토지 면적이 제법 큰 소액 인수 매물입니다. 시내권 가장 중심부에 61평의 대지를 갖고 있는 어마어마한 매물이에요. 오늘 매물은 매도인 사장님께서 위치가 너무 좋아서 건축을 하시려고 건물 명도까지 다 마친 상태로 바로 건축이 가능한 그런 상황인데요. 명도 하시면서 고생도 많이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최근 사업상에 자금 사정이 급격히 어려워지시면서 아깝지만은 건축보다는 매매를 하시기로 전격 결정을 하셨습니다.
이번 물건을 바로 인수하셔서 바로 장사를 하셔도 되고 임대를 놓으셔도 되고 바로 건축도 가능한 정말 알짜 소액 매물입니다. 대지가 61평 정도나 됩니다. 지금 저희 물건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는 중인데요. 주변에 이렇게 고층 빌딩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서 있고 바로 보이는 이 부분이 지금 쌍용역에 나사렛 대학교가 있고 쌍용역이 있는 바로 그 역세권 주변입니다. 여기에서 저희 물건지가 너무나 가까워요. 자, 현재 이렇게 주변으로 아파트 단지 앞쪽으로 또 다양한 상권들 앞쪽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전철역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의 매물은 대지가 61평이나 됩니다. 더구나 저희 본 건물 주변으로 배후 세대는 수만 세대로 천안에서 아마 아파트 밀집지로는 손가락 안에 들 정도일 겁니다. LH 7, 9, 10단지, 한라비발디, 라이프 아파트, 용암마을 아파트 이렇게 입에 <laughs> 거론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브랜드 아파트들이 정말 즐비하게 있고요. 수만 세대의 인구 밀집지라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아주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 환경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 이곳은 중심 주거지역과 상가지역이 혼재가 되어 있고 아파트와 상가주택, 다가구, 원룸 또 밀집촌이어서 어마어마한 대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지가도 높은 곳이라 투자를 강력 추천을 드려봅니다. 대기업 삼성이 천안시 웬만한 동단위를 구성할 만큼 크게 자리 잡고 있기에 1, 2, 3군 하청업체부터 최근 첨단 산업단지 조성 발표가 2028년까지 5조 800억 원 국가 규모로 조성이 된다라는 뉴스가 발표가 또 되었죠. 정말 앞으로 천안은 무궁무진하게 발전이 되고 많은 투자자들의 러브콜을 받는 그런 지역이 됩니다. 이렇게 일자리의 수요가 많기 때문에 천안은 최근 주거시설의 수요가 폭증을 하여 원투룸이건 빌라건 속된 말로 씨가 말라서 월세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진 그런 실정이라고 합니다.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구입을 하셔서 실사용하시거나 임대사업, 재건축 등을 해보시기를 추천을 해드려봅니다. 이곳은 토지 지가가 높아서 공시지가만도 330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나 급매물로 오늘의 매물을 평당 472만 원에 빠밤 건물을 포함하여 급처분을 합니다. 바로 이 주변도 이렇게 영상에서 보여지듯이 먹자골목 2차선변 라인으로 먹자골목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 1층에는 공실 자체가 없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주변은 500만 원대 이하 토지는 아예 없다고 <laughs> 보셔도 됩니다. 더구나 2억대에 가져갈 매물 같은 경우에는 아예 <laughs> 있지도 않는 그런 매물입니다.
정말 잘 아시는 분한테 작년에 너무 저렴하게 2억 8천만 원에 건축을 하시려고 매입을 하신 물건입니다. 매입 후 건축을 하시려고 세입자 명도까지 하면서 고생을 엄청 많이 하신 그런 건물이에요. 이런 매물을 매매가 2억 8,800만 원에 거의 원가로 급매도를 하십니다. 자, 주변 시세보다 현저히 저렴합니다. 은행 대출도 2억 원이나 가능한 그런 물건입니다. 대출을 보시면 얼마나 인정할 만한 물건인지 아시겠죠? 본인 돈 8,800만 원이면 인수가 가능한 그런 매물이에요. 자, 이게 현재 지금 저희 그 건축물이 있는 주변에 바로 다 도착이 되었기 때문에 주변을 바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지금 현재 보이시는 대로 2차선 대로변 이렇게 앞쪽으로 라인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는 바로 이렇게 코너, 사거리 코너에 있는 이제 코너 바로 옆 건물이에요. 요렇게 또 버스 정류장도 코앞에 이렇게 있고요. 대단지 아파트가 또 맞은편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보이시는 이 대로변 삼거리 코너 바로 옆에 있는 그런 건물인데요. 자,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한 번 더 이 주변 저희 토지 바로 인접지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영상을 돌려서 보여드려 보도록 하고요. 저희 건물 바로 이 코너 건물은 최근에 이렇게 새로이 외장을 굉장히 리모델링을 제대로 해놓으셨습니다. 완전 신축급으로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저희 건물도 그렇게 외장만 조금 손보신다면은 너무나 멋진 그런 매물입니다. 자, 짜잔! 현재 보이고 있는 이렇게 단층으로 만들어진 지금 세탁소를 예전에 운영하셨던 그 자리, 그 매물입니다. 자, 이렇게 삼거리 코너 바로 옆에 붙어있는 전면이 이렇게나 좋은 물건으로 대지가 61평 정도나 됩니다. 꽤나 대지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현재 앉혀져 있는 이 조립식 경량 철골조로 만들어진 제대로 된 건축물인데요. 요즘은 이렇게 경량 철골조로만으로도 건축물을 앉히려고 해도 정말 건축비가 250에서 300만 원은 넉잡고 부르는 그렇게 엄청난 또 건축비가 들어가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이렇게 토지 면적이 엄청나게 큽니다. 여유 공간이 있어요. 주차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네요. 이곳은 아파트 맞은편으로 상가 거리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 용적률 250%까지 건축이 가능한 그런 지역이고요. 건물이 한 36평 정도가 됩니다. 상가주택이지만은 근생 용도로도 용도 변경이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안으로 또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자, 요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전면이 상가를 앞쪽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장사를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면적이 나와요. 한 지금 건축물 대장도 조금 이따 이제 띄워드리긴 할 건데요. 한 15평 정도 돼 보이는 그런 이제 상가 면적이 있고, 이 뒤쪽으로도 살림을 하실 수 있는 주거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상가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주택 면적도 한 20평이 훨씬 넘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내부적으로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방도 반듯반듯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화장실 구조도 별도로 다 빠져 있고 살림을 충분히 해도 될 만한 20여 평이 넘는 구조의 그런 이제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시고 뒤에서 살림을 하시면서 통으로 임대를 주셔도 약간 수리하셔서 임대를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직접 실사용하시면서 장사를 해보실 분이 매입을 하셔서 활용을 하시는 것도 좋겠고, 아니면은 정말 이렇게 전 매도인께서 조금은 자금 사정으로 어려우셔서 그렇게 실행은 못하셨지만은 이 부분을 다 철거해내시고 우리 코너에 있었던 멋진 건물처럼 재건축을 해보셔도 정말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안쪽으로 별도의 이렇게 주택으로 들어가는 공간이 출입구가 따로 있고 여기 앞쪽에 이렇게 별도의 공간이 또 이제 창고 용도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그렇게 해서도 만들어져 있기도 하지만은 바로 이렇게 뭐 그냥 통짜 형태로 한 분에게 다 임대를 주셔서 쓰셔도 좋고, 그 다음에 아예 이렇게 상가 부분과 이 주택 부분이 출입구가 또 따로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기를 이제 다 조금 막아주셔가지고 주택은 주택대로 따로 임대를 주시고 앞쪽에 상가는 상가대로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방 사이즈가 요 정도로 나오고요. 이 공간은 조금 자그마한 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거는 방보다는 그냥 이렇게 활용도 있는 창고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 여기 화장실, 안쪽에 주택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맞은편으로도 아담하게 작은 사이즈의 방이 또 하나가 있어요. 요건 제대로 된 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를 통해서 또 밖에는 이제 담벼락이 정확하게 옆쪽 토지하고 경계가 잘 되어 있는 그런 형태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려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 안으로 들어가서 제대로 또 거실 공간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는 20평대가 넘는 그런 구조이고 공간이기 때문에 싱크대, 뭐 아일랜드 식탁까지도 다 만들어져 있는데도 이 정도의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은 밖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하나, 또 그다음에 내부에서 이제 살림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하나 또 이렇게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상가 주택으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은 근생 용도로도 단층이기 때문에 용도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그 주택수를 조금 만드시는 거에 대해서 꺼려지시는 분들은 바로 뭐 그냥 근생 용도로 전체 용도 변경을 해보셔도 좋겠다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인 도로 코너 건물 바로 옆에 있는 위치가 그렇게 좋은 건물이기 때문에 바로 그 위치에다가 재건축을 하셔도 저는 굉장히 좋을 만한 그런 위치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또 드려봅니다. 현 상태에서 조금 수리를 하셔가지고 세탁소나 미용실, 카페, 배달식당이나 맛집 그렇게 그런 용도로 임대사업을 누리셔도 좋고요. 지금 현재 대도로변에서도 바로 근접한 매물이기 때문에 뭐 주인분의 개인 사정만 아니면은 이런 가격에 매도할 리가 없잖아요. 지난 천안 수익형 꼬마 빌딩을 놓친 분들께서 저렴하게 접근할 만한 수익형 꼬마 빌딩을 너무 많이들 찾아달라고 부탁들을 하셨는데요. 오늘은 급매물 임장TV에서 천안에 매우 상권 좋은 정말 공실 걱정이 없는 그런 수익형 꼬마 건물을 구독자님들께 소개를 <laughs> 해드려 봅니다. 천안 서북구의 중심 상권인 쌍용동의 2억대의 토지 면적이 꽤나 큰 상가주택으로 이런 금액에 이런 물건도 있다고 구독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립니다. 건물을 보시면은 뭐 그냥 아까 내부 다 보여드렸지만요. 조금만 수리를 하신다면은 바로 사용도 가능하신 그런 매물인데요. 대지도 61평이나 되고 건물도 36평 정도로 내부도 너무나 쓸만했습니다. 이 물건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파트 밀집 지역이고 상가주택이나 다가구가 많기에 편의점이나 배달음식, 맛집, 세탁소, 미용실 이런 것들로 창업을 하셔서 장사를 직접 하실 분이, 실사용하실 분이 들어오신다면은 진짜 뭐 대박 날 것 같은 소액으로 정말 알짜로 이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매물인 것 같고요. 워낙 내부가 넓으니까 동네 커피숍이나 두 칸으로 분할을 하셔가지고 네일숍이나 뭐 배달식당, 맛집, 테이크아웃점으로 임대를 주셔도 너무 좋을 만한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주변에 엄청나게 많은 배후 세대의 혜택을 고스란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토지는 2차선 변의 이종일반 주거지역으로 추후 경량 철골조의 건물이니까 증축을 하셔서 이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토지 가격 정도에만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거니까요. 다가구나 상가주택으로 아예 3, 4층 건물을 올리신다면은 뭐 그냥 올 근생 건물로 이용하셔도 좋고 상가주택도 좋고요. 아주 안성맞춤일 것입니다. 바로 앞쪽에 이렇게 바로 옆쪽에 올라간 그 코너 건물들만 보더라도 수익률을 어떻게 올릴지 구상이 되시죠? <laughs> 바로 아파트 앞에 정문이며 주변이 상가거리가 넓게 펼쳐져 있어서 주변의 아파트나 원룸에서 사시는 분들이 자주 이용하시고 또 이 블럭 바로 옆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으니까요. 그런 용도에 맞게끔 또 활용을 하실 분이 실사용하실 분이 들어오신다면은 그것도 또한 아주 소액으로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저희 물건지가 있는 곳에서 도보로도 한 15분 정도 이렇게 걸어가면은 아까 영상 초반에 나왔던 이마트가 있는 쌍용대로가 바로 접하여 있고요. 이곳은 주거 지역으로 공실 걱정이 없는 지역으로 유명하며 주변으로 번듯한 건물들이 즐비하게 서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천안 쌍용동 2차선 접한 상가거리에 위치한 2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 61평 정도와 제2종 근린시설 및 주택 약 36평이나 되는 이 모든 것을 매매가 2억 8,800만 원에 평생 없을 기회를 만들어 우리 구독자님들께 최고의 선물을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건물 전체가 2종 근린 생활시설로 그 다음에 또 주택으로 좀 일부가 되어 있어요. 장사하시면서 실거주하실 분께 정말 딱인 매물이고요. 그 다음에 임대업을 하실 분께도 좋고 아예 다 모든 것을 근생으로 변경을 하셔서 상가로만 활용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지금 주인분이 직접 건축하시려고 매입하셨던 위치 좋은 매물입니다. 그런데 정말 상황이 요새도 <laughs> 정말 어려운 분들은 너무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이자 부담도 되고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급히 처리해달라고 저희 급매물 임장TV에 긴급으로 의뢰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이 물건은 천안 최고의 요지 쌍용동에 소액으로 상가주택 건물을 마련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매수를 하셔서 직접 운영하실 분들도 좋고 다양하게 또 수익을 올리시려고 수익형 매물로 접근을 하시는 분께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통으로 임대를 받으실 그런 분들은요, 주택까지 번듯하게 있으니까 보증금 한 3천만 원 정도에 월 130에서 150만 원 정도 월세를 지급받으시면은 매우 적당할 것 같습니다. 아예 1층을 두 칸으로 분할하셔서 놓으시면은 수익률은 더 좋아지겠죠. 이것은 투자 대비 수익률도 엄청난 대박 매물인 것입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TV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중한 재산 증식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와, 그 웬만한 구분상가보다도 <laughs> 더 싸게 급처분을 하십니다. 구분상가는 대지 지분으로 소유를 하시지만은 상가 건물은 내 땅을 전체 다 단독으로 소유하는 거니까 추후에 새로 건축을 하시든 용도 변경을 하시든 마음대로 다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알짜 매물입니다. 자, 그럼 토지 이용 계획안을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도시지역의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에 용적률 250%까지 건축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그리고 메인 그 코너 삼거리에서 쭉쭉 다 같은 비슷한 사이즈로 토지들이 다 만들어져 있는데요. 저희 토지가 바로 코너 바로 밑에 있는 그런 토지라 위치 또한 좋습니다. 자, 다음은 건축물 대장을 올려드렸는데요. 1종 일반 근린생활시설의 단독주택으로 정확하게 되어 있고 지금 그 사용 승인 일자가 99년에 12월 말이니까요. 12월 정도가 되니까 거의 2000년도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1층 세탁소로 사용하시는 공간이 한 14평 정도가 되네요. 그렇게 돼 있고 주택으로 사용하시는 부분이 한 22평 정도가 나옵니다.
현재 그 건폐율은 거의 다 채우긴 했지만은 용적률은 너무나 많이 남는 그런 토지라고, 그런 건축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증축을 하셔도 좋고 다시 한번 새롭게 건축물을 올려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매물이에요. 자, 토지 공시지가만 해도 아까 보신 대로 330만 원이 넘어갑니다. 그런데 건물까지도 다 포함해서 평당 472만 원에 긴급 매각을 하십니다. 자, 이렇게 경량 철골조로 이 정도 구조로 만드신다면은 요거는 요새 뭐 한 250만 원에 300만 원 정도를 부르시니까, 자, 이거 아무리 못 쳐줘도 평당 100만 원 정도는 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거는 토지 가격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건 건물은 공짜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매매 금액을 총 정리해 드리자면 매매가는 대지 61평, 상가주택 36평 정도 2억 8,800만 원의 긴급 매각을 하시고요. 신용도에 따라 다를 수는 있지만은 현재 은행 대출이 2억 원. 와, 2억 원을 <laughs> 받아놓고 계십니다. 신용도에 따라 상의할 수 있습니다. 물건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대출도 많이 해주셨네요. 본인 돈 그냥 8,800만 원이면 인수가 가능하십니다. 구독자 여러분, 구분상가 한 칸보다 뭐 지분을 가지고 계시는, 토지 지분을 가지고 계시는 그런 구분상가 한 칸보다도 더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투자하셔야 하는 물건이며 급처분 반값 기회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TV는 경매 직전, 급처분, 대부업체 등 부실 채권을 우선으로 소개하는 채널이며 수도권에 근접한 어느 지역이든 미리 발품 팔아 구독자님들께 가격 좋고 조건이 좋다면 바로바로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TV 하세요. 감사합니다.